안녕하세요. 푸드박스입니다. 오늘 가지고 온 수산물, 바로 통영에서 왔고요. 정말 구경하기 힘든 그런 생선입니다. 네, 기본적으로 제가 전처리가 완료된 상태로 깔끔하게 해서 이제 받은 거고요. 자, 어떤 건지 궁금하시죠? 바로 황금참돔, 알비노참돔입니다. 자연산참돔인데 색깔이 황금색이에요. 예전에 제가 그 자연산 알비노, 그 광어 리뷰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황금광화 같은 경우도 제주에서 양식을 하죠. 그것도 얼마 전에 리뷰를 했죠. 근데 이런 자연산 참돔은 저도 처음 봤어요. 그래서 요거 이제 지느러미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전부 다 이제 황금색입니다. 근데 또 맛은 어떨지 궁금하시죠? 자 빠르게 또 손질하도록 할게요. 자 집에서 이제 생선 손질하실 때 비늘이 잘 튀거든요. 특히 참돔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선으로 하는 게 좋아요. 이제 가로로 가면 많이 튀어요. 자 비늘을 치고 나니까 색이 황금색이 더 납니다. 지느러미 다 제거를 했어요. 그리고 이제 꼬리 같은 경우는 이제 간장조림으로 사용할 거라서 이제 이렇게 살 있는 부분만 손질을 했고요. 참 이게 습관이라는 게 무서운 게 제가 보통 참돔을 뜰때 대가리를 장식으로 쓰거든요. 근데 이번에 장식으로 쓰지 않을 건데도 어렵게 손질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 대가리 댕강 잘라가지고 그냥 포 뜨면 돼요. 이런 식해서 이제 한쪽 뜨고 이제 반대쪽도 이제 포를 떴어요. 네, 이게 살을 좀 보게 되면은 그냥 자연산 참돔 그 자체에 뭐 특별하게 뭐 기름이 더 많다거나 이제 그러진 않고요. 요 대가리 같은 경우는 조림으로 사용을 할 거예요. 어, 그래서 턱 밑에 있는 이 살도 이제 반으로 갈라줬고요. 대가리 같은 경우는 가운데 뼈 있잖아요. 그 옆부분을 잘라주면 쉽게 자를 수 있습니다. 네, 말이 쉽죠? 사실 힘들어요. 네, 이 몸통에 있는 그 가운데 뼈도 조림으로 사용을 할 거고요. 요 이제 뱃살 부분, 이 갈비살도 그렇게 사용을 할 겁니다. 맨날 그 탕으로 끓여먹으면 좀 지겹잖아요. 자, 그리고 이제 한쪽은 이제 마스카와 이제 뜨거운 물을 살짝 데치는 거, 이제 그 방법으로 하고, 보통 이게 똘똘 말려요. 근데 이거를 약간 온기가 있을 때 이렇게 잡아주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펴집니다. 좀 펴진 게 보이죠? 물기도 다잘 제거를 해주고요. 그런데 이렇게 보면은 겨울이 참 예뻐요. 이게 황금광하고 조금 다르더라고요. 확실하게 훨씬 참돔이 예쁩니다. 전체적으로 그냥 일반적인 참돔 모양이죠. 뱃살 쪽도 마찬가지로 이제 그랬고요. 네, 이렇게 가운데 요거 놓 것도 다 조림으로 집어넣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껍질 같은 경우는 데쳐서 먹을 거라서 붙어 있는 살들은 이렇게 좀 잘라내는 게 좋습니다. 이제 껍질은 이렇게 뜨거운 물에다가 잠깐 음, 넣어두시면 되는데, 뭐 오래 놔두면은 좀... 식감이 조금 더 부드러워지겠죠. 근데 또 껍질은 또 탱탱한 맛에 먹는 거니까, 너무 오래 담궈두지 않도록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 물기 제거 다 해준 상황이고요. 지금 이제 하루 정도 숙성한 거라서 살짝 두께감 있게 썰어줬어요. 껍질이 상당히... 탱글탱글하고 탄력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다 썰어 봤어요. 그리고 이제 아까 조림한다 그랬잖아요. 아주 간단하게 조림을 할 거예요. 보통 조림에 어, 무도 들어가는데 이무 같은 경우는 이제 모서리 부분을 이렇게 깎아 주면은 뭉개지지 않고 모양이 잘 살아 있습니다. 이제 무를 삶을 때 이렇게 쌀을 조금만 넣어 주시면 무의 잡내 같은 거를 좀 제거할 수 있어요. 자, 이 상태로 끓인 다음에 다 익으면 찬물에다가 식혀주시면 돼요. 그래서 다 식은 상태가 되면 살짝 투명해진 그런 느낌이 있죠. 자, 이렇게 되면 무는 준비가 다된 겁니다. 자이 준비한 도미에 다 뜨거운 물을 좀 부어주세요. 그래서 여러 가지 잡내 같은 것도 제거를 하고요. 그리고 이 대가리 쪽에 이런 비늘이 있는데, 이거 그냥 벗기려면 힘든데, 이렇게 뜨거운 물로 한 다음에 하면은 아, 비늘, 남은 것들 깨끗하게 다 제거가 가능해요. 자, 조림 재료 제가 한꺼번에 넣어놨죠. 자, 이거는 생선의 양에 맞게 좀 비율을 좀 조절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아, 이 정도 비율로 넣는 거나 라고 산수를 좀 하시면 됩니다. 이제 타마리 간장이라고 하는 거는 색깔 넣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걸 꼭안 넣으셔도 상관없는 거고요. 전분은 이제 적당한 농도 맞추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완성이 됐어요. 자, 먼저 이제 회를 먹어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이 색이 상당히 예쁩니다. 좀 고급스러운 그런 색깔이라고 할까요? 네, 이게 하루 정도 숙성한 거예요. 제가 통영에서 받은 거니까. 네, 생각보다 식감은 많이 무너지지 않았어요. 보통 저는 한 4시간 있다 먹는 걸 좋아하거든요. 쫄깃해요. 근데 자연산이 또 양식하고 다르게 균형감이 있어요. 그러니까 양식 같은 경우는 기름기가 좀 많은 부분으로 좀 치우쳐 있죠. 근데 자연산은 그런 균형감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시기적으로 산란기 전이라 참돔이 맛이 좋을 때예요 그래서 황금참돔이라 맛있는 건 아니고, 어, 지금 시기적으로 자연산 참담이 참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껍질을 이렇게 붙였잖아요. 요거 이제 탱글해서 식감을 좀 보충해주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요 시기 한번 자연산 참돔꼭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이제 뱃살. 요거는 이 오독오독해요. 어, 일반적으로. 그 지방이 이제 씹을수록 팡 하고 터지는 그런 느낌이 있고요. 길게 썬 뱃살은 색다른 모양으로 좀 재미있는데 대단히 뭐 특별한 건 없고 맛이 더 좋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리고 이제 감칠맛이 좋은 이제 뱃살 윗부분이죠. 아, 요거 정말 맛있습니다. 아주 감칠맛이 뛰어나요. 자, 그리고 요거 이제 껍질인데 색깔이 정말 예쁘죠. 그리고 탄력이 정말 좋습니다. 식감이 좀 예상이 되죠. 이 정도 탄력이면. 이, 근데 이 식감이 조금 재밌어요. 그러니까 쫄깃하다라는 것보다는 와드득, 와드득거리는 그런 식감? 아주 재밌습니다. 자, 이제 조림 바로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조림을 다 했는데, 이 조림의 국물이 정말 맛있습니다. 그래서, 웬만한 생선으로 해도 대부분 잘 어울리는 그런, 음, 레시피고요이 무엇보다도 이무 있죠? 이 무가 대박이에요. 정말 맛있어요. 그래서, 단짠단짠 하는 그런 맛이 있어서, 이 밥이랑 같이 먹으면 정말 맛있어요. 필수입니다. 생선 중에서 이제 흰살 생선 같은 게잘 어울리고, 방어 대가리로도 많이 해서 먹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정말 강추하는 레시피에요. 한번 꼭 한번 드셔보세요. 무는 또 넉넉하게 갖고 반찬으로 계속 놔두고 드셔도 좋습니다. 아, 주땡기는 맛이에요. 제 국물 이제 단짠단짠 하니까 밥렇게 적셔 갖고 먹으면요. 밥도둑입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이제 국물도 있고요. 생선 살도 있고 무도 있죠. 그래서 이제 밥에다가 제 국물 한두 숟가락 이 정도 해 주고 그다음에 생선, 생선 살좀 이렇게 해 가지고 밥에랑 같이 놔두고 이제 무도 같이 해서 같이 으깨 주시는 거예요. 잘 섞어서 먹으면 아 이거 기가 막혀요. 이거는 야, 정말 맛있는데 이게 화면으로만 보여드리니까 좀 답답한 면이 좀 있어요. 그리고 한번 생선 어떤 생선이든 괜찮으니까 한번 만들어서 꼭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자연산 알비노 참돔에 관한 영상 여기까지 준비했고요. 그럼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꼭 부탁드려요. 다음에 또 봬요.